평행세계의 이세돌. 어빼님 좋았습니다. 오시군요 바름님. 갑자기 왜 불렀어요? 아, 그거 말이죠. 제가 이번에 버추얼 아이돌을 만들 겁니다. 목표는 세계시장. 제가 볼 때 이건 구십구 점 팔 퍼센트 확률로 성공할 겁니다. 후후후. 아, 예, 뭐. 아, 그래서 저는 왜 부르셨냐고요. 조금의 관심도 없으시네. 바름님 그 아이돌의 매니저가 될 겁니다. 예? 좀 뭐, 저 별 안 하고 싶은데. 바름님 합방 때마다 멘트를 잘 못 쳐서 망령, 만년 망령 꼴찌잖아요. 이런 기회라도 잡아 상을 한번 가져야지. 아, 저는 망령이 편한데. 우악배세 사이버 아이돌 육성 프로젝트. 예, 뭐 그래서 어, 다음 참가자는 주루루님? 뭐 아예 뭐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네요. 여기는 뭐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? 친구가 이런 거 있다고 알려줘서 재밌어 보여서 한번 신청해봤어요. 글쩍. 아, 그렇군요. 어, 뭐 이분 누군지 아세요? 예? 당연하세요? 당연히 알죠. 어, 그니까 음, 아! 아, 잠깐만, 아닌가? 저기요, 여기 퀴즈쇼가 아니거든요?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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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아니, 이 사람은 뭘 또 힌트를 주고 자빠졌어! 다음 참가자. 어, 이분은 전직 아이돌 출신이었던 아는 언니의 친구가 있다고. 그럼 뭐 완전 남이잖아. 이런 거 왜 적은 거예요?
아, 그, 그런가요? 저는 되게 가까운 사이라고 생각했는데.
어, 일파님은 뭐 사람한테 거리를 좀 두는 편이시구나. 자, 그럼 뭐 노래부터 어디 한번 좀 들어볼게요. 예.
에? 아, 초면에 노래는 좀.
아니, 그럼 뭐 여기 왜 온 거야?
뭐, 물들어. 부끄러워서 못하겠어요.
어, 일령님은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? <clears throat> 일령님 마이크 꺼졌어요. 아, 뭐 저번 브이알친 뉴비라 마이크 켜는 법 몰라요? 저는 어딘가 애매한 삼각형 아이돌 컨셉으로 밀고 나가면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요? 예? 그게 뭐 컨셉이 되나요? 발음이 아무것도 모르시는구나. 원래 아이돌은 스토리예요. 그냥 뭐 잘하면 장당 아닌가? 자, 그럼 다음 참가자분 들어오세요. 머리에 뭘 쓰고 계시네요? 뭔가요 그거?
아, 이거요? 순대국밥이에요.
<laughs> 그게 왜 머리에 있죠?
맛있잖아요.
아, 그래서 이름이 징 순대국밥이시구나.
네, 맞아요. <laughs>
어, 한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순대국 하면 송도에 잘한 집이 난 이게 아니고 아이돌인데 이름이 순대국밥인 건 아무래도 좀 그렇잖아요. 그죠? 바로님 점심 뭐 드셨어요? 쭈꾸미요. 아이씨, 어제 저녁은 햄버거요. 오케이, 징버거로 갑시다.
아, 햄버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음, 다들 잘하고 있나?
예, 아니거든요. 머리 작다고 그만 그만하세요. 부럽게 정말.
못마땅. <laughs> 아, 고세근님? 어, 악배님. 아까부터 쭉 봤는데 세군님은 노래를 안 하시네요. 저희 노래 아이돌입니다. 이렇게 놀고만 있으면 탈락각이지. 아이. 저 방금까지 한 시간 동안 노래만 하고 있었는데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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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미 하셨구나. 아, 미, 미안합니다. 예, 예. 예. 아빠님, 진짜 아까도 보고 계셨던 거 맞아요? 예? 아니, 제대로 보지도 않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. 방금 들어온 사람들은 어떻게 저를 생각하겠어요. 왁배님 말만 믿지. 평가하시는 입장이면 더 신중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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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안하다고 했잖아요. 집 감점입니다. 우악배세 사이버 아이돌 육성 프로젝트. 어, 아이님은 그 뭐 열심히 하시는 건 좋은데 자기 자신을 너무 내려놨어. 이게 이미지 관리도 좀 해야 하거든요. 어떤 아이돌이 방송에서 이십사 시간 던지고 말까 챌린지를 합니까? 유행이라길래 했는데. 그리고 저번에 보니까 백원 하시자마자 바로 컨텐츠를 진행하시더라고요. 아, 그러지 말고 본 컨텐츠 전에 예라는 시간을 좀 같이 가는 게 좋습니다. 아, 무게치기 전에 유산소 하라는 말씀이시죠? 아니, 그런 거 말고요. 이 사람은 머릿속에 그거밖에 안 들어나. 시청자들이랑 대화라도 하시면서 사람들 모이는 거 기다리라는 겁니다. 아, 대화. 화이팅! 음, 어, 어, 그래. 아, 제가 어, 어제 그, 뭐, 어제 뭐 돈가스를 먹었는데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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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었어요. 어. 음, 이제 무슨 말을 해야지? 말 주변 없음. 같은 시각 비찬의 방. 자, 오늘 뭐 할지 추천받는 컨텐츠 진행하겠습니다. 컨텐츠가 아니라 날막 아니냐고요. 에이, 그럴 리가요. 시장 같아 하자고요? 아, 뭐 그래요. 그거 합시다. 어? 모르는 사람 뭐 한 명 들어온 것 같은데 뭐 귀찮은데 그냥 같이 하죠.
오떡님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. 저분 아이돌 연습생이시거든요.
아, 그냥 같이 하자니까 왜 그래요?
와, 진짜요? 꼭 아이돌 되시길 응원할게요. 화이팅! 아싸, 나중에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.
아, 저분 말을 참 예쁘게 하시네. 끝.